네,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실까요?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에 달구어진 프라이팬 같이 굉장히 뜨거운 요루, 요즘 날씨죠? 어, 오늘 그 지글지글 프라이팬 위에 맛있는 계란 후라이 같은 어, 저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그 서초 로얄 챕터에 그 주두 주얼리라는 결혼 예물이 전문 업종인 어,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네, 저희 그 회사의 그 캐치프레이즈가 소중한 기억에 가치를 더하다인데요. 오늘 저는 어, 소중한 인연에 우리 여러 대표님들을 만난 것에 그 소중한 인연에 가치를 더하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다이아몬드 링을 어, 담당하고 있죠. <laughs> 결혼 예물이라는 것이 이런 겁니다. 네, 커플링, 결혼하는 신랑 신부님들, 그리고 자체 공방을 가지고 있고요. 네, 삼십오 년 된 회사이고 저는 어, 올해 이십구 년 차, 예, 웨딩 전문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 고객들이 원하는 어떤 제품을 커스터마이징으로 맞춤 제작해서 약 사십 명의 직원들과 매일매일 뜨겁고 열심히 어, 열성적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회사는 그 청담에 이 다시 육 번지 학동 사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제가 그 비엔나에 처음에 왔을 때 세 가지가 없었습니다. 저는 시간이 없었고요. 가디언이 없었고 협업 파트너가 없었습니다. 저는 웨딩홀을 운영했던 지난 기억이 있는데 저는 제가 하면 잘, 잘 될 거라는 어떤 그런 자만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아서 쥬드주얼리 대표님이 함께 하자라고 손을 내밀었을 때, 아, 그렇게 해서 밑으로 <laughs> 들어가긴 싫었지만 이제 어, 이사로 재직을 하게 되면서 영업관리, 고객관리, 거래처 관리, 디비 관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시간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리고 회사의 소속이다 보니까 저는 대표님들이 뭐 함께 하자 하자 하면 너무 하고 싶은데 그걸 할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회사의 눈치가 보이고, 네, 이렇게 늘 저는 그 회사 이 카톡과 여러 가지 내용들 이런 것들 때문에 일주일을 너무 회사에 매여 있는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때 어, 팔 년 전을 돌이켜봤을 때, 어, 그런데 음, 우리 대표님들께서, 저희 서초 로얄의 대표님들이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제가 잘 버텼고요. 어, 비엔아이만 들어오면 모든 게 바로바로 잘 될 거라고 <laughs> 생각했고 바로바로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 중간에 한 삼 년쯤 지났을까요? 저에겐 세 가지가 생겼습니다. 계속해서 기여를 하게 됐고 또 협업 파트너도 생겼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로얄 챕터에 가입을 해서 어, visitor host 팀의 리더를 맡고 부의장을 맡고 의장을 맡고 멤버십 위원을 맡고 또 비오팀 리더를 계속 맡으면서 서초 비오팀의 포럼장과 지금은 프라미스 챕터의 ambassador를 거쳐 어, growth support director를 맡게 되었죠. 어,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 모습이 저의 <laughs> 예전 모습인데요. 어, 이제 한 삼 년쯤 됐을 때 어, 우리 모베토 식구 윤강식 대표님, 물론 저보다 한 오 개월 정도 후에 들어오셨지만 그때 처음 referral을 전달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굉장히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는 좋은 referral 파트너가 됐죠. 제가 부의장이고 의장님일 때 네, 네, 그런 옛날 모습이 이 자료 준비하면서 네, 이렇게 떠올라서 준비를 해봤는데 굉장히 톰과 제리 같으면서도 굉장히 사이좋은 오누이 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저는 오, 모습이 지금 계속해서 사진이 바뀌었죠? 팔 년 동안 지금 어, 세 번의 그, 어, 이 프로필 촬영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웃고 있죠. 세 가지 즐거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프라미스 챕터를 제가 지금 어, 서포트를 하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그 재런칭의 위기에 있었을 때 어, 우리 이분이 우리 정기택 의장님이십니다. 의장단 부의장님도 계시고 하는데 정기택 의장님이 어, 챕터의 그 파운딩 멤버부터 다 일일이 어, 찾아가서 나 이번에 의장을 맡게 됐으니까 열심히 하고 싶다. 어, 도와달라. 우리 지금 재런칭 하지 않게 어, 도와주셔야 합니다라고 아주 강력한 리더십을 이렇게 펼치셔서 지금은 아주 안정적인 챕터가 되었고 전국 일 등을 어, 지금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저한테 고맙다고 이렇게 감사장을 보내와서 굉장히 제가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 그 서초의 referral skill 교육을 맡았는데 어, 교육할 때마다 많은 우리 서초 지역 대표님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서로 인사이트를 나누고 하는 그래서 이런 즐거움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BNI 활동을 하면서 많은 대표님들의 도움으로 이런 여러 군데의 어, 업체들과 복지몰과도 제휴가 되고 하면서 연봉도 어, 네 배로 성장을 하게 되었죠. 어, 돌이켜봤을 때 저에겐 그 세 가지 얻은 것이 크게 있습니다. 일단 엘티를 맡고 그리고 부의장을 맡으면서 역지사지의 마음을 갖게 됐고요. 어, 대표님들의 이런 여러 가지 처지, 나도 저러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그리고 두 번째 BNI 정신, 누구에게도 당당한 자신감. 이제는 어, 그 위클리 발표할 때 앞에 나가서 노래를 부르기도 합니다. 예, 이렇게 당당하게 되었고요. 세 번째, 죽을 때까지 함께하고 싶은 여러 어, 사람들을 만났다는 것. 굉장히 저한테는 크게 얻은 거죠. 어, 따지고 보면 referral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referral은 세 번째, 네 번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잖아요. 어, 그래서 매출 성장도 음, 지금 주두주얼리의 웨딩홀이라는 그 웨딩홀에서 주는 디비가 데이터베이스가 제로였는데 지금은 월 평균 백오십 쌍씩 꾸준히 이제 와주고 있다는 것이 어, 큰 감사한 내용이죠.
어, 네, 저는 선물할 때 선, 결혼할 때 결, 돌잔치 할 때 돌, 어떤 순금, 복지몰 할 때 복, 이런 걸 저희 캐치프레이즈고 저희 모토인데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 신부님 혹은 웨딩홀 예약 실무자님 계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배려하면서 케어하면서 진행을 해드릴 수가 있겠고, 뭐 주두주얼리, 아, 저, 저, 주두 대리점을 현재 지금 여섯 군데를 내고 있는데요. 어, 그렇게 내고 계시고 싶다 그러면 어, 말씀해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지껏 이런 얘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누구 앞에서. 근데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비엔아이에서 정말 저한테 좋은 어떤 그, 어, 인사이트를 주신 한 분을 꼽자면 저는 이분을 꼽고 싶습니다. 예, 예, 저에겐 마이즈너 박사님보다 더 존경스럽고 어, 더 훌륭하게 생각이 되는 분인데요. 우리 서초 지역을 담당하시는 홍성규 어, Executive Director이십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신다면 어, 글쎄요. 처음엔 굉장히 대면대면하고 무뚝뚝한 경상도 남자라고 생각을 했고 자세하게 뭐 이것저것 알려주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뭐 저런 사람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네, 계속 이해해 주시고 하는 어떤 그런 통찰력이 있는 분이구나라는 걸 어, 제가 이제 느꼈습니다. 굉장히 어떤 믿음, 믿어주는 그런 믿음의 통찰력. 그 믿음을 또 어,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지금 챕터 서포트하는 것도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 또 끝까지 어떤 어, 그 교육도 제가 어, 스스로 알아서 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그게 믿어주는 것 때문에 어, 그렇다는 걸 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알게 되었죠. 저는 어, 제가 뭐 이렇게 시킨다고 뭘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알아서 할 수 있게끔 내면의 인사이트를 주시는데 제가 또 바쁘다는 이유로 실망을 좀 드려온 것도 좀 많이 있었을 텐데 그래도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면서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믿어주시는 그런 모습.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보통은 남이 뭐 안 되거나 그럴 때 아, 그런가 보다 할 텐데 우리 디렉터님은 안 그러세요. 굉장히 안타까워하시고 남이 잘 될 때 진짜 어, 내 일처럼 또 기뻐해 주는 것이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꾸준하다. 그 멤버들이 정말 잘 되기를 늘 고민하고 그러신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서초가 그런 리더십을 바탕으로 잘 될 거라고 어, 저는 믿습니다. 지금은 조금 더디게 가고 있지만 언젠가는 좀 멀리 가기 위해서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어, 이상으로 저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